자, 오늘이 구월 오일 대통령기 파크골프 대회가 치루어지는 장소가 여기 양양에 있는 양양 파크골프장입니다. 자, 오늘 행사를 오늘 열두 시에 행사 진행을 하고 오늘하고 내일 이틀간 삼십육 홀 경기를 할 예정입니다. 오늘 전국에서 다 왔네요. 자, 홀 구성이 어떻게 됐는지 잠깐 한번 봅시다. 자, 어디 봅시다. 여기는 A홀 출발하는 에이 일 번 홀이고, 이쪽에 보자. 이쪽에는 C코스 은허, 은허홀. 아, 홀 구성은, 어, 옛날하고 같게 되어 있네요. 근데 이번 대회 하면서 보니, 대회 요강을 보니까 이에프지 코스를 신설을 했다는데, 이에프지 코스는 아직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좀 이따가 다시 한번 찍으면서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자, A, B, C, D까지는 옛날하고 그대로인 것 같고, 강원도, 충청남북도, 전라남북도, 경상남북도, 제주도, 서울, 울산, 대전, 광주, 인천, 대구, 부산, 서울특별시연합회, 경찰서.
필요 없어.
먼저 전용우 대한노인회 강원특별자치도 양양군 지회장님의 대회 선언이 있겠습니다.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노인회 양양군 지회장 전용우입니다. 대회 선언. 자연이 빚어낸 절경, 해오름의 고장, 명품도시 강원 양양에서 사단법인 대한노인회가 주최 주관하고 보건복지부, 강원특별자치도, 양양군이 후원하는 제이 회 대통령기 전국 노인 파크골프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을 만들기 위해서 불철주야 노력하시는 강원특별자치도 양양군 김진하 군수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통하는 의회, 실천하는 의회를 만들어가는 강원특별자치도 양양군 의회 이종석 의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역 현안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동분서주하시는 속초, 인제, 양양, 고성 국민의힘 이양수 국회의원께서도 자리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양양군 파크골프협회 홍순봉 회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한일 파크골프 이용만 대표이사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로얄 미다스 이춘규 대표이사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피닉스 장세주 대표이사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엔에이치 농협중앙회 양양군 지부 홍순종 지부장님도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다음은 대한노인회 측 참석자 여러분들을 소개해드립니다. 대한민국 천만 어르신들이 행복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계시는 김호일 대한노인회장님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장기 대한노인회 중앙회 부회장 겸 대구연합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대한노인회 중앙회 부회장 겸 경기연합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대한노인회 중앙회 부회장 겸 전남연합회장님 정양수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제이 회 대통령기 전국 노인 파크골프대회.
네, 양평균 지난 이제 기회 이제 우승이었는데요. 종합 우승 기념 수치 우리 김호일 대한노인 회장님께 전달하셨습니다. 네, 종합 수치 받으시고요. 네, 전달하겠습니다. 네, 지난해 제일 회 대통령기 전국 노인 파크 골프대회 종합 우승지회 경기도 양평군 지회 네, 우승기 반납과 종합 수치 전달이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호일 회장님께서는 잠시 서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올해는 어느 팀이 또 종합 우승을 할지 기대가 됩니다. 자, 이어서 선수 대표 선서가 있겠습니다. 선수 대표 선서는 강원특별자치도 양양군지회 선수단 한덕복, 최기순 두 분께서 하시겠습니다. 대노인의 김호일 회장님께서 받으시겠습니다.
선서 손 올리세요. 제이 회 대통령기 전국 노인 파크 골프 대회에 참가한 우리 선수 일동은 화합과 질서를 위해 승패에 구애됨이 없이
심판원의 판정에 승복함은 물론 모든 경기에서 최선을 다할 것을 선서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오일 선수대표
이천이십사 년 구월 오일 선수대표 한덕복.
최기순.
네, 선수 대표 선서 우리 김호일 회장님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수 여러분들이 경기에 최선을 다할 것을 선서하는 선수 대표 선서가 있었습니다. 남자 대표는 한덕복, 최기순 두 분께서 네, 선수 네, 전달하겠습니다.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심판은 네,
남녀 개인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립니다. 남녀 개인전은 이 앞에 보이는 A코스, B코스, C코스, D코스 네, 네 개 코스에서 총 삼십육 홀 개인별 스트로크 플레이 방식으로 경기를 진행을 하게 되겠습니다. 에, 오늘 에, 남자 개인전은 A코스와 B코스에서 경기를 진행하고 여자분들은 C코스하고 D코스 십팔 홀 경기를 진행을 합니다. 에, 또 내일은 남자분들은 C코스와 D코스에서 여자분들은 A코스와 B코스 바꿔서 경기를 진행하는데요. 내일은 첫 경기가 아홉 시부터 진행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오늘 일 차전 일 그룹에 빨리 하기 때문에 내일은 아마 내일도 이 시간에 집합을 하시게 될 겁니다. 에, 그리고, 에, 단체전 경기는 저 밑에 내려가면 E코스하고 F코스가 있습니다. 오늘과 내일 E코스와 F코스에서 전체 삼십육 홀 포섬 경기 방식으로 경기를 진행을 하는데 베스트볼 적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죠? 베스트볼. 네. 그 다음, 네, 우리 회장단, 우리 회장단 선수분들은 저, 어, 무대 뒤편에 G코스가 있습니다. G코스. G코스는 나인홀입니다. 나인홀에서 두 번 도셔야지만 십팔 홀 경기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 회장단 선수분들은 십팔 홀 경기가 되고 우리 개인전 남녀 단체전은 삼십육 홀 경기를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티서
아, B코스가 연어, C코스가 은어, D코스가 황어, 그 다음에 E코스가 대청봉, F가 남대천, 그 다음에 G코스가 하나 있던데 이거는 연습구장인가? 아, 그래서 삼십육 홀 오십사 홀.
저도 몰라. 저도 처음 오는데. 여기 사람 아닌지 몰라요.
자, 경기 시작. 시작한 방식. 뭐 한다면은 A코스 남자 출발한 것 같고, C코스, 음,
백 미터
A 구 번,
세컨 그러고
아이고, 이건
음.
여기는 노인의 임원들 C코스. 네. A코스가 홍어, B코스가 연어, C코스가 은어, D코스가 황어, 그 다음에 E코스가 대청봉, F가 남대천, 그 다음에 G코스가 하나 있던데 이거는 연습장인가?